돌아오는 수요일 A그룹 최종전이 열립니다. 국대 패밀리 대 액셔니스타의 일, 이 위 결정전이며 더 관심 있는 건 물이 오를 대로 오른 박하얀, 박지안의 슈퍼스타 맞대결입니다. 방송 예고에서는 미리 보는 결승전이라고도 했는데 그만큼 강팀끼리의 대결이고 충분히 광고 카피에 사용될 만한 문구입니다. 그러나 B그룹 팀들이 들으면 서운해할 문구입니다. 멤버 변동 없이 현 시점 골때녀 최강팀이고 우승 경험이 가장 많은 월드클래스가 딱하니 버티고 있고 전통의 강호 구척장신이 우승의 한을 풀려고 대기하고 있으며 거기에 우승 경험이 있는 스밍파 발라드림도 호시탐탐 이 회 우승을 넘보고 있습니다. 여튼 G리그 결승전은 나중 문제고 당장 이번 주에 열릴 박하얀 대 박지안의 맞대결은 골때녀 팬들이 기다리는 빅매치입니다. 이 두 선수의 개인 능력은 여러 경기를 통해 이미 검증이 되었습니다. 박하얀은 핸드볼 선출로 볼을 발로 다루는 것이 바뀌었을 뿐 경기장을 활용해본 경험과 때론 비슷한 전술을 축구로 녹아내고 있습니다. 선수 시절에 몸에 밴 몸싸움, 돌파 능력, 공간 패스가 몸이 기억하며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체력도 뛰어나고 경기장을 휘젓고 다니며 상대 수비를 농락하고 있습니다. 액셔니스타의 누가 박하얀을 전담 마크할지 아니면 어떤 시스템 수비로 박하얀을 견제할지 모르지만 어떤 수비 형태든 박하얀을 막는 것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박지안 또한 농구 선출로 경기장을 이용하는 시야나 활동폭이 일반 골때녀들과 확실히 다릅니다. 아무리 그래도 볼을 발로 다루는 것은 농구와 다르기 때문에 축구 기술 습득이 관건이었을 텐데 너무 잘 배웠고 골때녀 최고 수준의 선수가 되었습니다. 박지안을 어떤 방법으로 저지할지도 매우 궁금하며 이것이 먹혀 들어갈지 의문이기도 하고 또한 기대가 됩니다. 박하얀이 독보적인 선수이기도 하지만 박하얀의 기량을 쫓아가며 받쳐줄 선수가 액셔니스타보다는 국대 패밀리가 나아 보입니다. 요즘 폼이 최고로 올라온 황희정과 박승희, 김민지, 남희애는 최근 경기에서 박하얀과 함께 좋은 호흡을 보여주었습니다. 박하얀에게 집중하다가는 다른 선수들에게 한방 맞을 수도 있는 상황이라 이근호 감독의 고민이 클 것 같습니다. 변수가 있다면 예고편에서 박하얀이 골키퍼 장갑을 끼고 있었는데 김수현의 부상인지 정규 시간에 페널티킥만 막는 것인지 정규 시간 후 승부차기에서 장갑을 낀 건지는 파악이 안 됩니다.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 없다고 박지안과의 필드 맞대결이 성사되지 않은 건 아닌지 걱정이 됩니다. 박지안에겐 최고의 파트너 정혜인이 있지만 최근 예전만큼의 기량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고 박하나, 이영아의 기량이 박지안, 정혜인 이 두 에이스의 플레이를 맞춰주지 못해서 최고의 조직력을 발휘하기가 힘든 게 사실입니다. 결국 후방에 있다가 역습 상황 등 올라갈 상황일 때 직접 올라가 해결하거나 태미가 좀 더 나은 위치 선정, 킥력을 보여준다면 박지안의 어깨가 한결 가벼워질 것입니다.
박하얀, 박지안 이 두 슈퍼스타의 맞대결이자 소속팀의 일, 이 위 결정전에서 동료 선수들과 어떤 호흡을 보이며 팀 승리와 라이벌전 승리를 이끌어낼지 여러분과 함께 본방 시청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주 수요일 국대 패밀리 대 액셔니스타 일, 이 위 결정전에서 뵙겠습니다. 메카니였습니다.
골때녀 빛나 빛나 우리 마음속 완미천사 골때녀 찰랑찰랑 세상 어디를 놓아면 안녕 그대 너의 가능성 우리 설레게 해 저기 복사 괜찮아 가져게.